이 모든 비극은 거짓된 출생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거짓 위에 세워진 회복은 언제든 무너질 수 있어요. 우리는 그 유언장을 손에 넣어 어머니의 마지막 패를 완전히 없애야 합니다. 그것만이 그녀를 영원히 잊혀지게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. 그녀는 지피에스 좌표를 바라보며 단호하게 말했다. 그녀의 마지막 발악을 보러 갑시다, 이지혁 씨. 당신의 어머니의 무덤으로. 이지혁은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다. 그는 자신의 영혼을 건 최종 결정을 내렸다. 좋습니다. 갑시다. 하지만 이번에는 당신의 계획대로 움직이지 않겠습니다. 당신이 나를 구원했듯이 나는 당신의 공범으로서 함께 갈 것입니다. 이제 더 이상 희생양은 없습니다. 우리는 함께 이 모든 것을 끝내야 합니다. 그들은 비극적인 결단을 내린 채 별장으로 향했다. 쌍둥이 남매를 태운 차가 비극의 발원지였던 별장 앞에 멈춰섰다. 별장은 낡고 거대한 모습으로 수많은 탐욕과 비극을 침묵 속에 간직한 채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. 회색빛 석조 건물에는 햇빛조차 스며들지 못하는 듯 음산한 기운이 감돌았다. 쌍둥이 동생이 먼저 차에서 내리자 그녀의 발걸음이 낙엽 쌓인 마당을 밟으며 삭막한 소리를 냈다.